안녕하세요. 간밤 뉴욕 증시 그야말로 극과 극이었습니다. 한쪽에서는 비명이 터져나왔고 다른 한쪽에서는 환호성이 들렸는데요. 다우지수는 사백 포인트 넘게 급락하며 무너진 반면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은 일 퍼센트 가까이 오르며 강세를 보였습니다. 시장을 뒤흔든 키워드는 딱 두 가지, 보험주의 대참사 그리고 기술주의 화려한 귀환이었습니다. 도대체 밤사이 월가에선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먼저 오늘 다우지수를 사만 구천 선 초반까지 끌어내린 주범, 바로 헬스케어 섹터 이야기부터 해야겠습니다. 한마디로 악몽이었습니다. 이유는 정부의 메디케어 정책 때문인데요. 트럼프 행정부가 이천이십칠 년 메디케어 프로그램에 대한 비용 지급 인상률을 발표했는데 수치가 충격적이었습니다. 시장은 물가 상승률을 고려해 사에서 육 퍼센트 정도의 인상을 예상했었습니다. 그런데 뚜껑을 열어보니 고작 영 점 영구 퍼센트였습니다. 사실상 동결이나 다름없죠. 정부 지원금이 끊기면 수익성에 직격탄을 맞게 되죠. 이 소식에 유나이티드 헬스는 하루 만에 십구 점 육 퍼센트, 휴마나는 무려 이십일 퍼센트 넘게 대폭락했습니다. 다우존스 헬스케어 지수 전체가 십일 퍼센트 넘게 빠졌는데 이는 작년 사월 이후 최악의 기록입니다. 이 여파로 우량주 전반의 투자 심리가 꽁꽁 얼어붙었습니다. 하지만 보험주가 울 때 기술주는 웃었습니다. 빅테크의 귀환이 시장을 지탱했는데요. 이제 곧 발표될 사 분기 실적 시즌을 앞두고 이번 실적 분명히 좋을 것이다라는 강한 기대감이 시장에 선반영되었습니다. 월가 전문가들은 특히 기업들의 에이아이 수익화 속도에 주목하고 있는데요. 마이크로소프트와 아마존, 브로드컴이 이 퍼센트대 강세를 보였고 그동안 다소 주춤했던 애플과 엔비디아도 일 퍼센트 넘게 올랐습니다. 덕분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이 점 사 퍼센트 급반등하며 나스닥 상승을 견인했습니다. 결국 시장은 정책 쇼크보다는 실적 성장을 선택하며 기술주 쪽으로 돈이 몰린 겁니다. 개별 종목에서도 희비가 엇갈렸습니다. 제너럴 모터스는 어닝 서프라이즈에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 수혜 기대감까지 더해지며 팔 점 칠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반면 보잉은 호실적을 냈음에도 불구하고 시장 반응이 차가워 일 점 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일월 금리 동결 확률은 구십칠 퍼센트로 사실상 확정적입니다. 하지만 공포지수라 불리는 브이아이엑스 지수가 소폭 상승한 만큼 시장의 변동성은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오늘 시장은 정책 쇼크와 실적 기대의 줄다리기였습니다. 헬스케어 변동성에는 주의하시고 기술주 실적 발표 일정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